아, 그래서 어디까지 했죠? 더하기 일이 핵심이다. 계산의 핵심이다. 자, 해볼게요. integral x 세제곱 dx는 삼에다 일 더하면 돼. 그죠? 삼에다 일 더하면 사죠? 그죠? 엄청나죠? 그래서 여기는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쉽죠? 정말 쉽죠? 이거 좀 지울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integral 이제 에프엑스를 적분할 건데 이게 변수 x의 식들이 여기 있단 말이야. 그지? 근데 변수 x가 아니면은 이게 상수죠, 상수. 그죠? 그럼 상수는 k integral fx dx. 상수는 나중에 따로 곱해주면 돼. 따로. 근데 우리가 이거 미분 때도 이렇게 했었거든요. c 곱하기 에프엑스를 응? 미분하면은 c 곱하기 f prime of x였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어? 삼 엑스 제곱을 미분할 때 이 이를 내리면 되는데 원론적으로는 삼 곱하기 x 제곱을 미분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 근데 지금 할 때 어떻게 해요? 이를 내리면서 바로 곱해버리죠. 내려 곱해. 아! 그래서 얘 육 엑스 이렇게 가잖아요. 사실은 얘도 그래서 그런 뉘앙스로 할 겁니다. 그죠? 예를 들면 integral 어? 이분의 x 네 제곱 dx 이렇게 있으면 사에다 일 더하면 오잖아요. 그죠? 그럼 오분의 일이 생기죠? 그 오분의 일을 얘한테 확 곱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십분의 x 오제곱 플러스 c가 돼요. 동의합니까? 아, 여기가 칠 엑스 세제곱 dx가 있었어요. 삼에다 일 더하면 사죠? 사분의 일이 생기죠? 사분의 일을 얘한테 확 곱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사분의 칠 x 네 제곱 플러스 c가 돼요. 동의합니까? 아, 자, 여기에 할 수 있겠죠? 네? 마이너스 이 엑스 dx 이렇게 있으면, 그죠? 이분의 일이 생기잖아. 얘랑 확 곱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c가 되겠죠. 동의하죠? 그 다음에 지울게요. 그래서 네 번째 integral fx 플러스 마이너스 gx dx는, 그죠? fx 플러스 마이너스 gx dx는 어, integral fx dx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gx 구성할 수 있어요. 맞죠? 응? 그러니까 예를 들면 integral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세제곱 dx 하면은 얘를 적분하면 뭐예요? x 세제곱. 얘를 적분하면 x 네제곱이죠. 적분 그죠? 미분할 때랑 똑같죠? 각각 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요. 동의하죠? 이거 좀 지울게요. 적분 어때요? 참 쉽죠? 음, 적분이 엄청 쉬운 거예요. 그죠? 자, 기본 문제 조금만 풀고 그 다음에 잠깐 좀 쉴게요. 자, 기본 문제. 어, <laughs> 개는 그, 이 개가 아니라 그 개예요. 그죠? 구 다시 이 번. 첫 번째. integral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dx. integral x 넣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dx. 전개하면은 integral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dx가 되겠죠. 그죠? 자, 이거를 부정적분을 이제 구해보면 삼에다 일 더하면 사죠? 그래서 사분의 x 네제곱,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내가 없자. 두 번째, integral x제곱 플러스 일, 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dx. 와, 식이 너무 길다. 길어서 좀 잘렸어요. 그래서 쌤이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어때요? 깔끔하죠? 어때요? 많이 흔들려서 어지러워요? 괜찮아요? 괜찮죠, 여러분? 그래요. 어. 그래서 얘를 전개해서 정리하면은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이 되죠. 얘를 적분하면 사에다 일 더하면 오니까 오분의 x 오제곱 플러스 이에다 일 더하면 삼이니까 삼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동의하죠? 그러니까 이십과 이십을 곱하면 얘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째처럼 integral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을 약분하면 얘를 나오니까 얘만 나오는 거죠. 이거 두 개 곱하면 얘니까. 그죠? 어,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을 얘로 나누면 integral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죠? x제곱을 적분하면 삼분의 x 세제곱, x를 적분하면은 이분의 x제곱.
일을 적분하면 x 플러스 c가 되죠? 이건 지울게요. 너무 빨라요? 괜찮아요? 치현이 살아있어요? 살아있네. 여진이 살아있어요? 살아있죠? 어. 나보다 오래 살아야 됩니다. 어? 좋아요. 어? 민재? 어, 좋아요. 민재 보고 있는 거야? 좋아요. 민재 괜찮죠? 민재 딴짓 하는 것 같은데. 어, 좋아요. 알겠습니다. 딴짓 하다가 지금 내가 뭐라 그러니까 지금. <laughs> 좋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번째. 딴짓 하지 마! 이거 봐, 이 새끼야. 자, y 플러스 일분의 일, y 세제곱 dy 플러스 integral y 플러스 일분의 일 dy 이렇게. 그죠? 이렇게 integral 두 덩어리는 integral로 합칠 수 있죠. y분의 일에 y 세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요. dy. 동의합니까?
동의해요.
아, 그럼 이제 인수분해해서 약분하면 어떻게 되죠? integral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dy 이렇게 생기죠? 되죠? 그래서 y제곱분의 일 적분하면은 y 삼분의 일 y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c가 되겠죠. 동의하죠? 자, 현재 시각 사십일 분, 어, 십 분 쉬었다가 사십, 사십오 분까지, 사십오 분까지 잠깐 쉬었다가, 어, 사십오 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